안녕하십니까, 신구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이철희 장영자 씨한테 당한 사람들은 어수룩해서 당한 게 아니었습니다. 권력을 앞세운 장여인의 수완도 수완이었지만은 당시 사회가 그만큼 권력 지향적이었던 탓도 있었던 것이죠. 물론 지금도 그렇긴 하겠지만은 그땐 군사 독재 시대 아니었습니까? 권력의 힘 앞에서는 속된 말로 알아서 기는 그런 시대 아니었냐고요.
사정수석이 되면서 나는 개혁을 다른 차원에서 추진했다. 물리적인 방법의 개혁에서 의식개혁으로 바꾸었다. 내가 와보니 그동안 역대 사정 담당이 수사 차원의 일을 주로 한 것을 알았다. 내가 거기에 있을 동안은 수사는 한 건도 하지 않았다. 공무원 처우 개선, 청탁 배격운동, 공직자 재산 등록, 그리고 사회정화 5개년 계획의 수립 등 주로 큰 줄기를 잡아가는 일을 했다.
5공화국 정권 말기였던 1987년 9월 허삼수 전 사정수석은 한 월간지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다. 사정수석이었지만 수사에 개입하는 관행은 따르지 않았다는 게 허씨 발언의 요지다. 그렇다면 이철희 장영자 사건 역시 그의 개입은 없었을까? 1987년 3월 17일 5공특위 청문회에서 오간 말들을 살펴보면 허씨 주장에 대한 반론이 될 듯하다.
평민당 임춘원 의원입니다. 공영토건 변강우 증인, 이철희 장영자 사건 수사 과정에서 권력층 개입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와 이철희 장영자 부부가 구속되지 않았다면 공영토건은 부도나지 않았을 겁니다.
이 부분은 장영자의 주장과 같은 내용이다.
검찰 수사 결과에 문제는 없었습니까?
검찰이 발표한 수사 결과는 많은 의문점이 있습니다. 제가 장영자 씨한테 차입금의 7배도 넘는 액면가로 어음을 끊어준 거는 이들을 믿었고, 또한 대화산업, 일신제강 발행어음과 맞바꾸었기 때문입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본 의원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82년 4월 변강우 사장이 이장 부부의 자금에 의심을 갖고 검찰에 내사를 의뢰하자 이를 감지한 허삼수, 허화평 등 청와대 비서진들이 권정달을 제거하고 공영과 일신을 희생물로 삼은 것입니다.
과연 그랬을까? 또 하나 사례가 있다. 당시 이 사건과 관련된 한 기업의 간부로 있던 김모 씨가 낸 수기에서 장영자의 아버지 장병주는 다음과 같이 고백했다.
사건 발생 2개월 전에 영자가 허삼수 씨에게 불려가 하루 종일 있다가 온 적도 있다. 그리고 사건 발생 후에는 허 씨가 검찰청 15층에 사무실을 차려놓고 사건 수사에 관여한 것으로 알고 있다.
이런 정황들이 사실이라면 이철희 장영자 사건이 터지기 전부터 이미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주장도 가능하다.
이 정도면 이 물가가 완전히 잡힌 건가? 응?
예, 각하. 두어 달 후에는 금리를 좀 더 끌어내려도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또, 그 기업하는 사람들이야 좋겠지만은, 그 너무 인하하는 거 아닌가? 지난 3월 달에도 금리를 2%나 인하했잖아.
충분히 여력이 됩니다. 국제 유가도 20% 넘게 하락하면서 생산이 늘고 소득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올해 물가를 얼마로 잡을 수 있나?
8%를 안 넘길 수 있습니다.
8%라. 그 김수석이 너무 자신만만한 것 같은데.
1982년 봄, 물가는 눈에 띄게 안정기로 접어들고 있었다. 김재익 경제수석의 보고대로 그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7.1%를 기록했다. 전년도 21.6%에 비하면 크게 낮아졌으니까 김재익의 판단은 적중한 셈이다.
그런데 말이야, 물가가 안정이 된 건 좋은데 일반 국민들이 이 경제가 안정됐다는 실감을 못하면은 도로아미타불이라고 이게.
각하, 안정기로 접어들었다고 환호하다가 인플레 억제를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도 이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면은 국민들이 자꾸 불만을 갖지 않을까?
각하, 근로자들, 농민들의 저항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재정 축소를 해서 인플레를 억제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물가 안정이고 경제 안정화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인기 없는 정책이라고 해서 회피하시면 안 됩니다.
카카, 여기 당장 끊지 않으면 죽을지도 모르는 알코올 중독 환자가 있습니다. 과연 그에게 한 잔 술을 허락하는 것이 자비를 베푸는 것일까요?
그래? 근데 김수석은 술은 한 방울도 못하면서 어떻게 그 알코올 중독자는 여기다가 끌어대놔라. 어?
뒤에서 다시 거론되겠지만 이쯤에서 김재익 경제수석은 강경식 재무차관과 함께 금융실명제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세간에 알려진 대로 이철희 장영자 사건 때문에 금융실명제 주장이 등장한 게 아니라 앞당겨졌다고 봐야 한다. 한편 4월 중순 이후 명동 사채시장과 은행들 사이에서는 공영토건의 부도설이 끈질기게 나도는 가운데 차츰 장영자에 대해 이목이 집중되기 시작한다.
이수석님, 방금 대검 중앙수사본부에서 올라온 문건입니다.
이게 뭔데?
중앙수사본부를 거쳐 이학봉 민정수석실로 들어간 문건의 주인공은 태양금속 한은영 회장이었다. 장영자가 현금은 주지 않고 수백억 원대의 어음만 받아돌리는 통에 태양금속은 막대한 타격을 입었다.
장영자는 자신의 형부 이규광 장군과 청와대와의 관계를 은근히 과시하면서 무담보로 연리 11%, 2년 거치 상환 조건으로 돈을 빌려주겠다면서 저희 회사 한 달 쌈 전무를 자기 회사로 불러들인 다음 그 자리에서 동양투자금융 사장 한석출이를 인사시키고 또 회사 직원을 불러 조흥은행 영업부장 이두정을 불러 인사시키고 이두정이가 돌아가자 지금이라도 조흥은행에 가서 15억 원 대출을 신청하면 무담보로 나올 것이다 라고 허세를 부리면서 우선 어음을 발행해달라고 요구, 액면 금 92억 원의 어음을 받아 편취한 바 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투서에 적힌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럼 지금 장영자가 뒷감당을 못하고 있다는 건데.
벌써 4월 중순경부터 명동 사채시장이나 은행가에서는 공영토건 부도설이 계속 나돌았습니다. 그러니까 장영자는 오래전부터 수습을 못하고 있던 걸로 봐야 합니다.
도대체 이 여자 이게 돈을 얼마나 굴린 거야, 이거?
몇천억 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거 순전히 남의 돈이잖아.
문제는 장영자의 형부가 이규광 장군이고 대통령의 처삼촌이란 겁니다.
게다가 각하 장인이자 이규광 장군의 형 이규동 대한노인회장은 명성 김철호한테서 1억을 받았단 말이지.
자칫 엄청난 회오리가 불어닥칠 것 같습니다.
차, 형제가 아주 용감하구만.
청와대 조경수들도 푸릇푸릇한 걸 보면 봄이 오긴 온 것 같은데 바깥 세상에도 봄이 좀 왔으면 좋겠어.
여보게 삼수. 자네만 추운 척 엄살 떨지 말어. 별관으로 쫓겨나 골방이나 지키고 있는 나도 더 추워.
개혁, 개혁. 우리가 그토록 부르짖던 개혁은 과연 오고 있는 걸까? 어디쯤 오고 있을까?
<laughs> 지금 선문답 하자는 건가?
아평이, 만약에 말이야, 그 각하의 친인척 누군가가 불미스런 일에 연루됐다. 그럼 우리가 그대로 보고할 수 있을까?
각하께 말인가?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지.
각하의 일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정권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럴 경우 말일세, 각하께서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실까? 바로 거기서 걸려.
걸리긴 뭐가 걸려? 말씀드리면 되지.
각하의 반응이 어떨까?
평소 각하가 하신 말씀 있잖아. 권력의 밥상에 함부로 숟가락 올려놓는 사람은 그게 누구든 용납하지 않겠다고.
각하의 친인척한테도 같은 잣대를 적용하실까?
그 참전. 아니 뭔데 그래?
요즘 검찰이 내사 중인 그 수천억 원대 사기 사건이 하나 있어. 그 민정수석실에서 이학봉이가 고심 중인가 본데 이미 늦은 것 같아.
늦다니.
그 사건에 각하 처삼촌이 엮여 있거든.
뭐라고?
아이, 선배님, 이규광 장군이 누굽니까? 각하의 처삼촌입니다.
그걸 누가 모르나?
아니, 장영자가 그동안 팔고 다닌 사람은 형부 이규광 장군이 아니라 실제로는 이규광 장군의 조카 사위, 대통령 각하입니다. 모르시겠습니까?
나도 오늘에야 그 보고를 받았네.
아이고, 아니, 오늘에야 보고를 받다니요. 장영자가 수상하다고 말씀드린 게 1년 전이고 불과 2달 전에 구체적인 정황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안기부에서 어떻게든 알아서 막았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일이 이렇게 크게 터질 줄 알았나? 이수석, 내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각하를 뵙고 말씀드리겠네.
예, 저 바로 좀 와 주십시오. 저 전화 끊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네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뭐가 말입니까?
장영자가 각하를 팔고 다니면서 그 짓거리 하도록 뭐 했냔 말이야!
저도 할 만큼 했습니다. 1년 전부터 안기부에 수사하라고 했던 겁니다.
수사 의뢰만 하면 다야? 그리고는 방치했잖아.
방치했다고요? 아니, 안기부가 별거 아니라는데 내가 어떻게 했어야 한다는 겁니까?
어쨌든 결과가 이래 나왔으면 반성을 해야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알겠습니다. 이제 대검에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당분간은 지켜보시죠. 수사 결과에는 책임지겠습니다. 됐습니까?
4월 말로 들어가면서 장영자는 더욱 궁지로 몰린다. 자고 나면 폭락하는 주식값에 더 이상 퇴로를 찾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 무렵 장영자는 마지막 출구를 찾고 있었다.
실은 장영자 씨가 마지막으로 노렸던 회사는 코오롱건설이었습니다. 코오롱건설 인수는 장영인에게 마지막 승부처였던 것이죠. 실제로 그거 하나만 뚫고 나가면 역전도 가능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김 사장, 코오롱 이동찬 회장한테 전화 넣어봐.
예?
코오롱 건설을 매입해야겠어.
코오롱 건설을 매입해서...
우리가 직접 어음을 발행하는 거야. 경제는 어차피 유통이야. 유통을 시켜야 경제가 돌아가. 그렇게 돌리다 보면 무슨 수가 나겠지.
명예회장님, 지금은 수습해야 할 때지 일을 벌일 때가 아닙니다.
일을 벌여야 수습을 하지. 넋놓고 있으면 수습이 돼?
회장님, 지금은 늦었습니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야. 장영자는 안 죽어. 아니, 못 죽어!